여러분, 저는 오늘 이태원에 가야 돼요. 오늘 그때 이태원에서 샀던 테이블을 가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운전을 하고 옆에서 아빠가 봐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대충 토너크림 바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가요. 한강 건너는 인영씨. 운전해서 서울에 왔다. 이게 실화입니까?
와. 너무 묻혀가지고 여기 꼈잖아, 시경아.
어머머, 어머, 웬일이야?
여기 이거 원래 탔다고 이렇게.
알아.
알면 뭐해.
알아. 올라탄 건 나도 안다고. 아우, 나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이블 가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네. 오, 크다, 나사가.
되겠네.
구멍이 일정하게 나 있어요.
네, 그럼 그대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들어가는 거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 뭐 먹을래?
응? 뭐 먹고 갈까? 여기서 뭐 좀 먹을 만한 데 있나?
아빠 고마워. 내가 밥 사줄게. 예쁘다, 여기 안에.
뭐 적혀있는데?
이게 콤비네이션이고 이건 불고기, 마르게리타, 고르곤졸라.
생피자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맛이래.
이게 코이 같아.
그거 시키자.
코이 피자.
맛있겠다, 피자. 오, thank you.
그냥 피자 맛이야? 아니면은 뭔가 특별한 맛이 나?
치즈 맛이 강한데?
치즈가 많이 있는 것 같긴 하다. 아, 그리고 이게 도우가 초록 색깔이야. 시금치 도우래.
그러네.
그냥 피자 맛. 여기 반대편에서 커피 마시는 거예요.
튀김 같아.
응. 바싹. 아니, 운전 다 잘했는데 저기에서 다 긁어먹어가지고 또 주눅 들었잖아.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달다.
저 테이블 얼마에 샀는지 알아? 말했어?
아니? 또 몇십만 원 준 거 아니야? 응?
<laughs> 안 말할래 그냥.
50만 원보다 넘어? 어?
<laughs>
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I am a queen card. 이 이태원에서 산 등을 갈아볼 것입니다. <laughs> 원래 기존에 있던 선이 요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짧은 거예요. 저의 계획은 여기 원래 있는 자리에 달면은 여기 너무 냉장고랑 가깝고 여기 동선이 걸리적거릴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달고 줄이 요렇게 와서 요렇게 떨어지는, 요 상 근처로 떨어지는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있던 전선을 빼고 전선을 구매를 했는데 이게 또 너무 두꺼운 게 온 거예요. 그래서 연결이 안 돼서 또 얇은 전선을 샀습니다. 지금 등 기구 다 분해된 상태고요. 연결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일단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고, 근데 이렇게 가는 거구나. 피복을 벗겨요. 오, 쉽네. <laughs> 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넣는 건가? 뭔데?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맞는지 맞겠지 뭐.
불을 다 꺼! 아니, 차단기를 꺼! 켜질 것인가? 뿅! 켜졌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어머, 나 근데 망한 것 같다? 이거를 먼저 <laughs> 했어야 됐는데? 아! 이 멍청이야! 이렇게 하고 됐어. 자, 짠! 야! <laughs> 그리고 제가 집에 있던 전구가 좀 특별한 전구거든요. 그래서 껐다가 키면 노란불! 껐다 키면 중간불! 또 껐다 키면 하얀불! 이 색깔 차이가 보이나? 안 보일 것 같아. 예쁘다! <laughs> 켰을 때가 훨씬 이쁘다는. 야야야야. 드디어 달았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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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당근에다가 팔기로 했습니다. 좀 이따 가지러 오신대요. 아이고! 같은 날이란 걸. 참 애매하네. 됐어! 여러분, 저 5만 원 벌고 왔습니다. 그 테이블 5만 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나갈 준비를 해보아요. 그 테이블 원래 15만 원 좀 넘게 주고 샀거든요. 근데 5만 원 정도의 가격대가 아니면 안 팔려요. 그래도 잘 처분한 것 같아요. 오늘은 원래 서울에 가려고 했는데 서울에 왜 가려고 했냐면 평양냉면을 먹고 싶은 거예요. 제가 평양냉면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유명한 집을 가볼까 하다가 막 요즘에 너무 이상한 기사들이 너무 많이 뜨고 너무 분위기가 흉흉해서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찾아보니까 안산에도 있더라고요. 평양냉면집이 뭐 40년 됐고 직접 반죽해서 면을 뽑으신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차를 끌고 운전을 해서 가볼 것인데 운전이 도대체 언제 안 떨려질지 모르겠어요. 그냥 진짜 짧은 거리 가는 것도 떨려요. 근데 제가 집 밖에 나갈 일이 그렇게 <laughs> 많지 않다 보니까 차를 끌 일은 더더욱 없는 거예요. 적응하려면 진짜 맨날 맨날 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은 그런 상태입니다. 완전 쿨 톤 옷을 입어서 약간 립을 쿨 톤 같은 걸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립은 포렌코즈 41호. 두께씨! 너무 진해! 몰라. 이것이 나의 최선! 준비 완료! 나가보겠습니다. 바지는 <laughs> 이런 바지를 입었거든요. 바지가 없어요. 입을 게. 어울리는 게 없어요. 그냥 이러고 나갈 거예요. 가방은 이런 거 맸습니다. 나갑시다. 도착! 실랑 면옥! 냉면 기계로 직접 뽑습니다.
뭔가 B가 더 오리지널 맛일 것 같아서 B로 시켰거든요.
가장 어려운 음식이 평양냉면이에요. 생애 첫 평냉. <laughs> 이렇게 김치랑 무가 나왔습니다. 양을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냉면 냄새 나는데요?
밍밍하지도 않고 간간한데요?
계란 먹죠.
감칠맛이 엄청 세요.
계속 준비 못해. 난 진짜 뭘 사주고 싶은데 일단 그 사장님은
면을 먹으니까 밍밍하네.
남편하고 딸은 다 먹어. 근데 아기들은
뭔가 끝에 엄청 살짝의 단맛 같은 게 나는 것 같아요. 냉면면이 아니다. 그 냉면에 쫄깃쫄깃한 그런 게 아니라 메밀면 느낌. 왜 먹으면 먹을수록 싱거워지는 느낌일까? 이 김치를 먹고 먹으면 더 싱겁다. 오묘한데? 내가 이걸 또 먹고 싶어질까? 그것은 모르겠다. 냉면 잘 먹었고 주차를 하고 나서 카페를 가볼까 합니다.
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해주세요. 유종을 선택해주세요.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주유 금액을 선택. GSM 포인트 카드를 마그네틱 카드 리더기에 긁어주세요. 신용카드를 넣어주세요. 분실 위험이 있으니 카드 잠시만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건으로
아, 뭐지? 더 갔어야 되는데? 아씨, 잠깐만.
휘발유 주유가 카드를 조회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우, 진짜 더운데 하늘 너무 예쁘다. 카페에 왔습니다. 포터블 커피.
짠! 푸딩 빙수. 여기 소스도 있다. 이게 뭘까? 캐러멜? 존맛탱이. 완전, 완전 눈꽃 완전 사르르르 얼음. 개맛있어. 이거 되게 빙수랑 잘 어울려요. 미쳤다리. 이어폰도 안 가져와 버렸. 밑에 푸딩이 또 있었어. 오. 풍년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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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버엔딩 택배. <laughs> 자, 이거는 뭐냐면요. T5, LED T5입니다. 얘는 화장대 조명용으로 샀습니다. 원래도 제가 화장대 조명으로 LED 조명을 쓰고 있었어요. 얘네가 원래 쓰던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천장에 붙이고 하나는 화장대 위에 올려놓은 건데, 원래 여기 밑에 하나, 그리고 저번 집에는 천장이 낮아서 천장에 이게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걸 에어컨에 달아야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이렇게 튀어나오고 하면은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 에어컨이랑 길이 맞는 걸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이면은 깔끔하고 빛이 잘 나오겠다. 이건 그냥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코드 키면은 여기서 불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화장대에서 이렇게인데 그러면은 여기 뒤에 있어가지고 화장을 잘 할 수가 없어요. 빛이 없어서. 그래서 맨날 이렇게 봤는데 여기에 LED를 두면은 여기가 환해진다. 이거 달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3M 테이프로 붙입니다. 접착력이 좋고 뛸 때도 깔끔하게 띄어져요. 여기 붙여요. 하나, 둘, 셋, 짠! 어우, 어우 밝아. 그러면 이렇게 화장대 쪽에 있어도 얼굴이 환하다. 그 화장을 잘할 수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효정이가 왔어요.
가뿐휴.
<laughs> 효정이가 간호사 그만둬가지고 이제 안산팸이거든요. 그래서 자주 만날 것 같습니다. 저의 이사를 도와줬던 친구. 포크너 시켰습니다.
이렇게 시켜 먹은 거 처음이야.
포크너?
포크너는.
내가 근데 한번 시켜서 먹어봤는데 가서 먹는 게 더 맛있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gasps> 맛있겠다. 어머.
맛있어?
롬마템. 롬마템이야.
먹어 먹어. 먹어. 맛있겠다 링. 응. 맛있다. 싱거운가 했는데 씹으니까 안 싱거워.
매콤해서 간간한 거 같지만 맛있다.
파스타는 다이어트 음식.
근데
아니, 비가 오면은 비가 진짜 겁나 많이 와서 짜증나고 비가 안 오면은 겁나 폭염이야. <laughs> 여러분, 밥 먹고 갑자기 카페를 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차를 끌고 조금 먼 카페로 가보려고요. 여기는 한대앞 프로스폰스. 한대앞 프로스폰스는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근데 여기가 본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스콘 먹을까? 소금빵. 이건 뭐야? 솔트 번은?
하나 먹을까?
바프 맛있겠다.
<laughs> 너무 맛있겠다.
와, 후무스 샌드위치도 있다.
아니, 여기 그 크림치즈야? 저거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크림치즈다.
대파 맛있겠다. 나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laughs>
뭔 줄 알지? 어, 여기 까눌레도 있구나.
코르타도가 뭐예요?
스페인식 라떼인데요. 에스프레소 잔에 나오는 미니 라떼예요. 요만한 잔에 나오고
아, 아메리카노 고소한 거 아이스 하나랑요.
그냥 라떼 하나요.
그냥 라떼 아이스로 드리면 될까요?
네.
네.
고추 같은 것도 있다. 저 이쁘네. 밀크 글라스. 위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감정 싸움 하나도 안 해, 걔랑 너.
너무 좀 덜 시원해요. 에어컨을 빵빵 안 틀어져 있어. 근데 또 에어컨이 너무 빵빵하면 추울 수도 있으니까 아이스를 먹으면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 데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안 데핀 거 아니지?
데펴달라.
아니야.
응, 근데 약간 빵도
뭐야? 오, 쭉 나왔어.
아, 이거 좀
바다가. 네, 이거는 커피번을 소금빵에 한 것 같아요. 이걸 먹어보자.
맛있어?
<laughs> 보이는 그대로의 맛이야.
주인이 잘라서
이게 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2분 돌리면 극락일 맛이야. 오늘은 효정이랑 코타키나발루의 계획을 조금 더 구체화시킬 예정. 대충 그때 막 내가 너한테 보냈던 3박 4일 그 블로그 있잖아. 그 비슷하게 가면 되지 않을까?
응. 근데 너 원래 여행 갈 때 어떻게 짜는데? 난 그냥 진짜
넌 안 짜지?
나 안 짜지. 나 가고 싶은데 예를 들면 반딧불 뭐 정도만.
<laughs> 그래서 나는 그냥 하루는 시내에서 놀고 하루는 반딧불 가고 하루는 호핑 투어 가고 그러면 끝일 것 같은데?
어, 너무 좋은데? 어, 완전.
너 여기 저거 있어? 와이파이?
아니, 나 그냥 그거 썼는데 핫스팟 그냥 어머,
아, 저기 있다.
내가 찍어올게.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한번 해보자. 보여, 보여. 보인다. 근데 너 막 물속에 물고기 구경하고 이런 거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그 다이빙을 하는 거야? 풍덩 떨어져서 거기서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그냥 내가 총 들어가서 총, 총, 총.
총이랑 풍이랑 뭐가 다른 건데? 깊이가?
아, 아니, 아니. 그냥.
에비수. 안산의 맛집이네.
왜 저래? 오, 이거 가위 너무 재밌는 가위.
그니까 가위가 되게 이상하게 생겼다.
여기 뒤를 뜯으면
오, 똑똑인데? 야채부터 쑤셔 넣어요. 앙. 응. 내가 좋아하는 드레싱이야.
참깨.
응.
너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이 뭐야? 퍼스널 너 찾아봤지?
나? 파스텔 색깔.
어, 그래?
넌 근데 이런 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녹두 색깔.
너 가을웜인가 봐. 갑자기 그걸 왜 물어봤어? 내가 핑크 모자 써서?
음. 녹두 색깔 잘 어울린다고 자랑하고 싶었어.
아. <laughs> 성공했다, 야.
왜?
잘 어울린다고 말했잖아, 내가.
어, 그러니까. 내가 너의 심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유도를 잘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미초다리, 비주얼 미초다리. 여기는 에비스롤. 이거는 뭐지?
아, 이거 스페셜 롤 반반.
아, 스페셜 롤 반반. 이거는 밥이 진짜 적다. 그리고 맛살이 진짜 많다.
음.
이거 완전 매콤한데 리치한.
아니, 참치는 너무 고소해. 너무 맛있어.
칼칼한 냄새나. 뭐야? 새우튀김이야?
먹을래?
감사합니다.
아, 이거 되나?
뭔가 참치, 연어, 광어 다 합쳐진 것.